마모된 패드 가루가 휠에 흡착되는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? 아, 야, 이거 되게 심오하다. <laughs> 패드를 처음에 만들 때는 asbestos가 뭐죠? 그 석면인가요? 석면으로 만들었어요. 석면으로. 지금은 석면으로 만드는 패드 없죠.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석면이 단열 막 이런 게 좋잖아요. 그래서 이제 가가지고 요즘에 나오 패드, semi metallic 패드, 세라믹 패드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거 아시죠? 나오 패드, 그 다음에 세라믹 패드, semi metallic 패드, 그 다음에 뭐 카본도 있어요. 카본 세라믹 패드. 근데 그건 빼고, 그 NAO가 뭐냐면 non asbestos organic pad라는 말이에요. 그게 뭐냐면은 asbestos가 석면이에요. 그러니까 석면이 안 섞인 오가닉 패드. 온도계를 재면은 온도계가 패드의 중간에 박혀가지고 온도를 재기 때문에 다 전달된 온도를 받는데요. 표면, 로터의 표면과 로터의 패드의 표면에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그 스팟을 체크해보면, 레이저 같은 걸로 순간적으로 체크해보면 900도가 넘어요. 900도가. 물론 이제 스팟 스팟이겠죠. 근데 그게 막 900도, 800도 된 그 쬐끔쬐끔한 그 스팟성들이 까만, 껌껌한 데서 테스트 해보면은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탁탁탁탁탁 하고 점들이 있거든요. 물론 전체적인 로터는 100도, 200도밖에 안 되지만 그런 맞고 있는 로터랑 패드가 붙잡고 있는 곳에 그곳은 이제 막 800도, 900도로 넘어가거든요. 걔네들이 재가 돼가지고 날아가는 거예요. 걔가 날아가면서 휠에 붙는 거예요. 휠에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는 거예요. 살짝 녹아붙는 것도 있어요. 뜨거운 상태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안 떨어지는 거고요. 이게 메탈릭이냐 아니면은 세라믹이냐 나오냐에 따라서 그 분진의 정도가 틀려요. 세라믹이 요즘에 분진이 가장 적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. 세라믹이 그 뭐죠? 그 돌가루 같은 거잖아요. 유리가루 이런 거라 그런 거를 섞어 놓은 패드가 좀 더 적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해요.